안녕하세요. 자, 오늘 형법 문제는요, 20년 경찰 승진시험 문제, 공갈 관련된 문제입니다. 1번에 부동산에 대한 공갈죄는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격려받거나 또는 인도를 받은 때 기수가 된다. 우리 공갈죄 그 구성 요건이요. 원래 사기는 사기처 재산을 취득한 게 구성 요건이죠. 공갈죄는 요것만 바뀝니다. 사기죄는 사람을 기망해서 처분행위가 있고 그 처분행위에 대해서 재산을 취득한 거. 근데 공갈죄는 똑같이 다른 건 다 똑같은데 이게 공갈로 바뀌는 것만 달라요. 그래서 사공처 재산 취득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사람에 대해서 공갈을 해서 처분행위가 있어야 되는 건 사기죄하고 똑같죠. 처분행위 있어야 되고 재산을 취득해야 됩니다. 자, 취득했다라고 하려면 부동산이요. 부동산은 취득이라고 하려면 등기를 이전 받아야 됩니다. 등기를 격려받거나 그다음에 인도를 받아야 당연히 기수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요 취득 부분 기억하시고, 같이 얘기한다면 재산은 당연히 타인의 재산을 취득하는 거겠죠. 그다음에 처분행위가 있어야 된다는 것도 아시고, 공갈행위라는 것도 있고 사람에 대해서 하는 것이다. 다 똑같은데 요 처분행위에 대해서는 또 하나 기억할 게 작위도 되고 부작위도 된다. 그럼 이 부작위라는 것은 공갈을 당해가지고요, 가져가는 걸 놔두는 거죠. 그냥 가만히 있어버리는 거. 그런 경우가 처분행위가 될 수 있다. 다만 주의할 게 묵인하는 거. 자, 묵인하는 것이 처분행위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묵인 자체가 처분의 형격을 갖고 있을 때는 그게 처분행위가 될 수 있는데, 단순히 처분행위가 아니라 그냥 가만히 있는 것 자체를 무조건 처분행위로 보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 택시를 타고 가던 사람이 택시비를 면하려고 도망가 버렸을 때 이 택시기사가 가만히 보고 있다고 해서 처분행위 인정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택시기사는 그래 내가 너한테 요금 받지 않을게 라는 처분 의사는 없습니다. 그냥 도망간 거기 때문에 그거 자체를 처분행위로 볼 수는 없고, 이 묵인 자체가 가져가는 걸 그래 가져가 라고 묵인하는 것이 돼야 이게 처분행위 될 수 있다는 걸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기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취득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피공갈자의 처분행위는 반드시 작위에 하지 않고 한하지 않고 부작위로도 가능하다고 그랬죠. 다음 피공갈자가 외포심을 일으켜서 묵인하고 있는 동안에 공갈자가 직접 재산상 이익을 탈취했다면 당연히 부작위한 공갈죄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택시기사가 택시 요금을 면하려고 도망가는 걸 가만히 놔두는 거는 여기에 들어가는 묵인에 들어가지 않아요. 그거 비교해 두시고, 자, 그 다음에 3번 A가 갑의 돈을 절취한 다음 다른 금전과 섞거나 교환하지 않고 쇼핑백에 넣어서 자신의 집에 숨겨뒀답니다. 여기는 핵심은 섞어놓지 않았다는 거죠. 섞어놓지 않았다는 얘기는 훔친 돈을 그대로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여전히 피해자의 소유권이라고 당연히 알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지금 공갈하는 사람이 피해자죠? 그럼 이 사람은 자, 이제 이 지시를 해가지고 내 거 가져와라 라고 해서 가져갔습니다. 그러면 남의 것을 가져왔느냐? 자, 아까도 했지만 공갈해가지고 남의 재산을 취득해야 공갈죄가 되는데 이건 자기 거 가져간 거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럼 자기 거 가져간 거에 불과하기 때문에 공갈죄가 성립하지 않는다. 타인의 재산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는. 자, 다음에 4번에 갑이 예금주인 현금카드 소유자를 협박해서 그 카드를 갈취한 다음 피해자의 승낙에 의해서 현금카드를 사용할 권한을 부여받아서 이를 이용해서 여러 차례 현금자동 지급기에서 예금을 인출했습니다. 일단 예금을 인출했다는 거 하나 확인하시고 협박해서 갈취했다는 걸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남의 카드죠. 제가 신용카드 카드 문제가 나오면 자기 카드인지 남의 카드인지 먼저 확인하시라고 그랬죠. 자, 자기 카드는 자기 카드하고 남의 카드를 구분해야 될 게, 자기 카드는 신용카드 회사가 피해자예요. 신용카드 회사가 카드를 이 사람한테 발급을 해줬기 때문에 이 사람이 쓴 거 전체에 대해서 신용카드 회사가 피해자이기 때문에요. 피해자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건 전부 다 포괄일죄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기죄, 포괄일죄 하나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타인의 카드를 쓴 경우는요. 타인의 카드는 피해자가 달라요. 가맹점마다 피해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타인의 카드는 각자 개별적으로 범죄가 되기 때문에, 자, 현금을 인출했다. 현금을 인출하면 이거는 절도. 그 다음에 현금 서비스 받은 거. 현금 서비스 받은 것도 현금 빼는 거니까 똑같이 절도. 물건을 구매하면 사기. 그 다음에 뭐 저 인터넷에서 대출을 받는다거나 이렇게 ARS 같은 거 이렇게 대출 받으면 컴사, 컴세상 사기, 이렇게 바뀌는 게 원칙입니다. 다만 타인의 카드도요. 타인의 카드도 하나 아실 게, 이게 사기를 쳐거나 공갈을 한 경우, 사기나 공갈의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처분행위가 있다고 그랬죠. 이 처분행위가 있기 때문에 처분행위라는 것은 네가 써라고 준 것이 돼버려요. 그래서 이 사기나 공갈됐을 때는 피해자가 누구냐면 이 처분행위를 한 카드 명의자. 네가 처분행위 했으니까 네가 다 책임져라 이겁니다. 그래서 카드 명의자가 피해자가 돼요. 그래서 이것도 피해자가 다 똑같기 때문에 이것도 전체를 포괄일죄로 처벌합니다. 그래서 카드를 쓴 것이 나오면 일단 자기 카드인지 타인 카드인지 빨리 구분하시고, 자기 카드는 신용카드 회사가 피해자이기 때문에 전체가 하나의 죄라는 거 아시고 포괄일죄로 사기죄가 됩니다. 타인의 카드는 신용카드 회사가 책임질 이유가 없어요. 이거 훔쳐간 카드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가맹점 같은 데가 다 각자 피해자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현금 인출은 절도다, 현금 서비스 절도다, 구매는 사기다, ARS 대출 같으면 검사다, 이렇게 나누시는데, 다만 이게 사기나 공갈을 한 경우는 카드 소유자가 쓰라고 줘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카드 소유자가 책임자가 됩니다. 그래서 카드 소유자가 피해자가 되기 때문에 전체 포괄해서 하나의 사기죄와 공갈죄가 된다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사례 같은 경우는 남의 카드를 갈취를 했죠. 갈취를 했고 당연히 쓰라고 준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 카드 소유자가 책임을 다져야 됩니다. 피해자는 한 사람, 소유자입니다. 전체를 묶어서 하나의 공갈죄가 되는 겁니다. 절도죄는 성립되지 않아요. 이거 포괄이 되기 때문에 잘 구분하시고, 자, 그래서 우리 문제 같은 경우는 4번이 틀렸죠. 남의 카드지만 갈취를 했기 때문에 이거는 전체 포괄해서 하나의 사기, 갈취죄가 공갈죄가 되지 이 절도죄는 따로 성립되지 않는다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수고했습니다.